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슈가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슈가가 건강상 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와중에 방탄소년단 무대에 깜짝 등장해 팬들을 놀라게 만들었었는데요. 이 소식은 좀 지나긴 했지만 지금까지도 굉장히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난 2020 마마의 마지막 곡 Life Goes On 무대에서 어깨 수술 회복으로 불참한 슈가가 가상으로 모습을 드러내 전세계 팬들의 놀라움을 자아냈었는데요. 실제로 본 팬들은 순간 착각이 들 만큼 비슷했다고 합니다. 이는 XR 컨텐츠 전문 제작사인 비브스튜디오스가 CJ ENM T&A 사업부와 협업하여 2020 마마에서 아티스트를 가상으로 소환하고 그래픽 폭죽을 개발하는 등 다양한 기술 구현으로 만들어낸 기술력이었는데요. 볼류메트릭 스튜디오에서 아티스트 촬영본을 받아 노이즈를 없애는 cleanup 작업과 언리얼 엔진에 올리기 위한 최적화 작업을 거쳐 무대에 가상의 아티스트를 소환하기까지 비브 스튜디오스의 CGI 제작팀과 R&D 센터의 역량이 집중적으로 투입되었는데요. volumetric이란 3D object를 실시간으로 촬영하고 렌더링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360도를 커버하는 여러 대의 카메라가 동시에 오브젝트를 촬영해 실사 기반 입체 영상을 만드는 기술로 한 번의 촬영으로 3D 데이터를 추출할 수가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 기술을 통해 완전체로 무대를 꾸미는 방탄소년단의 모습을 본 팬들은 당시 슈가가 등장하는 순간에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다고 말하며 이번 연출에 쓰인 기술에 대한 호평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진짜 슈가가 무대에서 함께 진짜 방탄소년단의 완전체를 바라는 팬들의 목소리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슈가 얼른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날씨도 너무 추워지고 코로나도 심각하기 때문에 건강관리 더 잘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디스패치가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티저를 하나 둘씩 공개해 나가는 가운데 현재 활동이 중단된 슈가의 모습이 티저에 담겨져 팬들에게 화제를 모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난 16일 디스패치에서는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The iCon 티저를 공개했는데요. 포토북 10호 특별 에디션으로 슈가는 다섯 번째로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영상 초반 슈가는 그윽한 눈빛과 소년스러운 얼굴로 여심을 사로잡았는데요. 이후 검은색 차림의 복장을 입고 귀에 은색 이어링을 착용하고 나와 펑키함을 드러내기도 했으며 섹시하고 도발적인 눈빛으로 카메라를 응시하는 등 다양한 매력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슈가를 포함한 방탄소년단을 더불어 K-팝 시장이 큰 인기를 끌며 음반과 영상물 수출액이 역대 최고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이 기록에는 방탄소년단의 영향이 가장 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 17일 관세청은 올해 1월에서 11월 음반류 수출 금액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94.9%나 증가한 1억 7천만 달러, 한화로 약 2030억 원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음반 수출액은 2017년 4천만 달러에서 2019년 7천만 달러로 불었고 올해는 지난달까지 1억 2,300만 달러로 작년 동기 대비 78.2%나 증가했다고 밝혔는데요. 야, 정말 올해 BTS는 정말 미쳤었습니다. 각종 신기록, 한국 최고기록, 세계 최고기록 정말 다 세웠었죠. 영상물 수출 규모는 지난 17년에 기록한 100만 달러에서 지난해 2천만 달러로 급증하는 파급력을 보인 바 있었는데요. 올해 지난달까지는 무려 작년보다 157.4% 증가한 무려 4,800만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음반류 수출은 CD와 DVD 같은 음반과 영상물 수출 신고 기준이며 음원 스트리밍과 다운로드 등 온라인 실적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한국 음반의 최대 수출국은 2017년 이래로 일본인데요. 올해 수출액은 6천만 달러로 전체 음원 수출액의 48.6%를 차지했습니다. 거의 절반을 차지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미국과 중국은 각각 1,700만 달러와 1,600만 달러가 수출이 됐습니다. 특히 미국으로의 수출액이 크게 늘은 추이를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은 이번 방탄소년단의 활동을 통해 미국에서 큰 인기를 얻은 바 있어 아마 이 활동들이 수출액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여집니다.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수진님의 댓글인데요. 우리 슈가 요즘 공식 석상에서 다른 멤버랑 같이 볼 수가 없는 게 너무 아쉽고 안타깝다. 얼른 건강 회복하고 빨리 복귀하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난 아무거나님의 댓글입니다. 슈가님 푹 잘 쉬시고 재활치료 잘 받고 행복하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어서 쫑희님의 댓글입니다. 슈가는 인생을 달관한 사람처럼 느껴진다. 뭐든 말하는 데 있어 직접 경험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말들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람들의 이야기에 대해 공감하고 인생 철학이 담긴 답변을 주는 것 같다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러브민님의 댓글인데요. 윤기야 늘 응원할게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끝으로 이연하님의 댓글인데요. 슈가 소식 전해줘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미 발표 때 멤버들과 같이 안 있어서 속상했는데 소식 전해줘서 감사하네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슈가 얼른 건강 잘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슈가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